차용증을 한번 작성해 보겠습니다. 차용증, 일단 제목을 차용증 이렇게 하지만 차용증이라는 제목을 반드시 써야 되는 건 아닙니다. 그 차용증으로서 기능할 수 있는 내용만 들어가면 되는 것이지, 제목을 각서라고 하든 합의서라고 하든 변제각서라고 하는 경우도 많은데, 이 제목은 크게 중요한 건 아닙니다. 내용 자체가 누가 누구에게 얼마를 빌리고 언제 갚는다라는 이제 내용이 들어가 있으면 되는 것이지, 제목 때문에 이 차용증으로서의 기능이 없어진 건 아닙니다. 근데 제목이 전혀 엉뚱한 거면 이 내용을 해석하는 데 있어서 혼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통상 쓰는 제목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대표적인 게 차용증, 변제각서, 합의서 정도가 되겠습니다. 제목은 이렇게 하고, 돈을 빌려주는 사람을 대주라고 하고 빌리는 사람을 차주라고 하는 표현을 쓰기도 하고, 채권자, 채무자라는 표현을 쓰기도 하는데, 명칭은 상관이 없습니다. 누가 빌려주고 누가 빌린다는 내용만 있으면 되겠습니다. 대주, 빌려준 사람 이래도 되고, 채권자, 홍길동, 채무자, 그냥 신윤복, 이런 식으로 당사자를 일단은 언급을 하고, 여기에 이제 중요한 내용이 들어가는데, 일단 돈을 빌리고 갚을 때 핵심적으로 들어가야 될 게 원금, 1,000만 원이라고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다음 이자. 이자 약정을 별도로 하는 경우도 많지만, 지인 사이에 작은 돈을 금방 빌려주고 갚을 때는 이자 약정을 안 하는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 일단 설명의 편의상 이자가 없는 걸로 일단 하겠습니다. 이자가 없다고 해서 나중에 문제가 됐을 때 그럼 원금만 돌려받는 거냐? 그건 아니고, 변제기가 지난 이후에는 이자 상당의 지연손해금이 발생하는데, 이자 약정이 없는 경우는 법에 의해서 민법의 경우는 5%, 상법의 경우는 6%, 이렇게 지연 손해가 발생합니다. 그 다음에 소송을 했을 때는 소송촉진법에 따라서 12%, 연리가 되겠습니다. 연 12%. 이렇게 이자 지연손해금이 마련되어 있긴 합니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게 변제기입니다.
언제 갚을지에 대한 부분, 편의상 2020년 5월 10일 정도로 일단은 해놓겠습니다. 편의상. 그리고 이 차용증 작성 날짜는 그보다 앞선 날짜로 아래 한번 적어 보겠습니다. 일단 내용적으로는 저것만 들어가면 차용증 내용은 충분히 들어간 겁니다. 그 다음에 작성 날짜를 2020년 3월 10일 정도. 그러니까 3월 10일 날 빌려서 5월 10일 갚는 걸로, 2개월 쓰고 갚는 걸로 하는 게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위 내용을 합의했다는 취지로 채권자 홍길동, 그 다음에 당사자 특정이 필요합니다. 마냥 홍길동이라고 하면 세상에 홍길동이라는 이름 가진 사람이 여러 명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제일 좋은 거는 주민등록번호를 기재하는 게 제일 좋지만, 그게 주민등록번호를 오픈하기 꺼려지는 경우, 기타 사정이 있는 경우에는 특정할 수 있을 정도의 정보를 여기다 기재하면 됩니다. 대표적인 게 생일, 그냥 일생, 그 다음에 연락처 0, 편의상 주소 서울시 강남구 서초동 채무자 19 대충 합시다. 1년 12월 15일생, 연락처 010 대충 하겠습니다. 주소 부산시 수영구 광안 1동. 이렇게 하면 차용증이 완성된 겁니다. 여기다가 이걸 합의했다는 취지로 도장 또는 사인을 하는 자리를 마련하고, 그래서 서로 여기다가 도장을 찍든 사인을 하든 하면 이 차용증 내용에 동의를 했다는 것이 되기 때문에 이게 처분 문서가 되는 겁니다. 당사자 사이에서는 이 내용에 대해서 나중에 다른 얘기를 할 수 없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요거를 좀 편집을 그냥 보기 좋게 이렇게 하면 거는 자유지요. 이렇게 도장만 찍으면 법적으로 효력이 있고, 여기 이제 도장 찍는 부분은 이 내용에 대해서 합의를 했다는 취지로 찍는 거기 때문에 뭐 사인을 해도 뭐 좋지만 뭐 꼭 인감도장이 아니라도 좋고, 일단 당사자가 이건 내가 도장 찍은 게 맞다 이렇게 되는 정도만 되면 됩니다. 그런데 뭐 인감도장을 찍고 인감증명서를 본인이 발급한 걸 첨부하면 뭐 본인이 했다는 게 가장 확실히 증명이 되겠죠. 근데 그게 아니더라도 뭐 지장 같은 경우, 지장을 찍으면 지문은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지문을 찍기 위해서는 이 차용증을 눈으로 보고 저 자리에 손을 대는 거기 때문에 이 차용증을 본 적이 없다는 주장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예, 봤다는 것까지는 증명이 되는 게 되죠. 인감도장하고 뭐 인감도장을 찍는 경우 인감도장을 누가 훔쳐다가 할 가능성이 있지만 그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렇지만 가능성이 완전히 없는 건 아닌데 본인이 발급한 인감증명서까지 첨부하면 그때는 뭐 이거를 훔쳐갔다고까지 하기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되니까 증명력이 있는 겁니다. 막도장은 저런 도장은 내가 쓰지 않는다 이렇게 했을 때 증명이 조금 곤란하고, 서명 같은 경우도 서명도 뭐 거의 그 지문하고 비슷하게 필체가 과학적으로 증명이 되는 시대죠, 지금은. 그래서 제일 증명이 확실한 건 지장입니다. 그 다음에 뭐 서명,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가 합쳐진 것도 뭐 강력한 증명력이 있고, 막도장만 찍은 경우는 증명력이 좀 떨어집니다. 신분증 사본을 첨부할 수도 있는데 그 신분증 사본도 뭐 신분증이라는 게 본인만 가지고 있는 경우가 일반적이기 때문에 내 신분증을 누가 훔쳐가서 복사해서 줬다, 요 가능성은 많이 떨어지죠. 많이 떨어지지만 그래도 낮은 가능성이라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이 쟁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있기는. 그래서 뭐 어떤 게 이 차용증의 합의를 했다고 증명하기 좋을지 생각해서 첨부 서류라든지 뭐 도장으로 할지 지장으로 할지 이런 걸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갖춰진 형식이 있는 게 아니라 나중에 다른 얘기를 했을 때 그걸 증명하기 위한 그 증명의 방법으로서 하는 거니까 그 차원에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차용증을 쓰면서 뭐 이 작성하고 서로 사인하는 걸 촬영을 해 놓으셔도 되고, 그럼 뭐 다른 첨부 서류도 필요가 없겠죠. 그 자체로 증명되니까. 그래서 뭐 답이 있는 게 아니라 증명하기 좋은 방식으로 저기다가 서명 또는 날인, 뭐 지장, 무인이라고 하는데 뭐 다양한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차용증이 되는데 요거를 뭐 문장으로 조금 뭐 다듬으면 이렇게도 할 수가 있어요. 위 당사자는 아래와 같은 내용으로 금전 소비대차 계약을 체결한다 하고 아래 갖고 1번 원금, 2번 이자, 3번 변제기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2020년 3월 10일 이날 빌린 게 아니면은 여기다가 뭐 4번 빌린 날짜 해갖고 뭐 3월 15일이라든지 실제 이제 돈을 받은 날짜를 쓰면 좋겠죠. 이렇게 하기도 하고, 금전소비대차 돈을 빌리고 갚는 걸 말하는데 뭐 이 말이 어려우면 이 채무자는 채권자로부터 다 아래와 같은 내용으로 돈을 빌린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문장은 알아들을 정도로만 하면 됩니다. 요걸 조금 더 강조를 하셔도 되고, 예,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뭐 두 개를 작성해서 하나씩 나눠 가지셔도 되고, 뭐 하나를 만들어서 어디 뭐 제3의 장소에 보관하셔도 되고, 나중에 이 차용증 내용에 대해서는 당사자가 다른 말을 할 수 없게, 즉 구속되는 효과가 있고, 이런 구속되는 법적인 구속력이 있는 문서를 처분문서라고 하고, 처분문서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이런 차용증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차용증 작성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